안녕하세요. 전 토마스 퍼버벙의 제작자예요. 오늘은 그레이트 레이스 2탄을 할 건데요. 토마스와 친구들 그레이트 레이스 2탄이요. 쟤네들은 그때 저번에 빠졌던 애들이고요. 얘네들은 지금 생존자예요. 알겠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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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얘는 여기 가 있고요. 이제 일반 토마스 대 디젤10. 이건 모두 세 칸으로 하기로 했어요. 아니, 이거 꼬였어. 자, 이제 시작을 해볼까요? 3, 2, 1, go! 디젤10이 엄청 앞서가고 있습니다. 일반 토마스가 느린 거였네요. 일반 토마스는 멈췄습니다. 디젤10 승리. 얘는 중간중간에 멈춰요. 이제 일반 토마스도 졌습니다. 이러다가는 디젤10이 기관차 마을을 정복할 것 디젤10이 기관차 마을을 정복할 것 같은데. 이제 에드워드를 놓아야겠죠. 3, 2, 했습니다. 헨리 승리.
이제 3탄을 기대해주세요. 끝!